할렐루야. 사랑하는 반석의 성도 여러분, 이월 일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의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 잘 마음에 새기시고 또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 뿌리 내리셔서 열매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또 아까배를 통해서 지식적인 부분만 커져서는 안 될 것이에요. 특별히 이 산상수훈을 통하여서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 많은 그 순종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하면서 말씀을 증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가 이 세대를 살아갈 때에 우리들의 그 시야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의 눈을 갖고 있지만은 분명히 영안으로 이 세계를 바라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얘기고, 또 우리가 육신의 정욕대로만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참 크리스찬으로 살아가지만은 많은 부분이 이렇게 꼬이고 어렵고 힘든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많은 부분이 우리 인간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이 눈이 어두워졌다는 얘기고, 그 사단이 그것을 뿌려서 이 부분이 해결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많은 부분이 하나님께 영광 되어지지 못하는 부분들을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삶의 구체적인 말씀을 주님께서 주셨는데 먼저 이 비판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 절을 읽어보시게 되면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일단 여러분 여기 비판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 단어의 크리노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크리노라고 하는 단어는 이제 영어 성경으로 하면 저지먼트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지 이렇게 뭐 사사기의 judges 이렇게 되는데, 뭔가를 판단하고 판결하고 심판하는 자, 이런 뜻을 저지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사법적인 용어죠. 그러니까 내가 재판관이나 심판자가 되어서 이해심이나 동정심 없이 다른 사람을 헐뜯거나 비방하거나 판단하거나 심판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바로 크리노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왜 이 비판하는 것을 금하셨냐고 하면은, 자, 첫 번째 이유가 이 절에 나와 있죠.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이것이 부메랑이 되어서 여러분에게 돌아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부분에 대해서 내가 심판관처럼 다른 사람을 비판을 계속하게 되면은 그것이 어느 순간 다시 칼날이 되어 부메랑이 되어서 여러분에게 돌아오기 때문에 그 비판을 그쳐라. 어, 여러분들이 심판자가 아니란 얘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판결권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삶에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왜 우리가 자꾸 이렇게 비판의 칼을 높이 드냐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어, 많은 이유 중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내가 많이 살았다는 이유로 아랫사람을 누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위가 높다는 이유로 혹은 내가 힘을 가졌다는 이유로 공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꾸 그것을 비판의 칼을 들게 되기 때문에 이 사회 전반이 참 어렵게 되는 상황이고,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도 이 많은 사람들이 힘을 빼기도 하고 마음이 곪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비판의 말과 행함과 이 칼을 거두시기를 소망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사울이 자기가 심판자가 되다 보니까 다윗을 그렇게 단창을 들고 쫓아다니거든요. 여러분, 단창을 손에서 내려놓으시기를 소망해요. 이것이 비판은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 가족 안에서도 비판자가 있을 수 있고요. 여러분이 섬기는 부서에도 마찬가지인데 이 비판의 영이 참 여러 가지를 곱게 하고 상하게 하고 썩게 하거든요. 여러분 꼭 이것을 거두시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말씀드렸지만 부메랑이 돼서 이 사람 치고 저 사람 치고 자꾸 돌아간다고 이 악의 고리를 끊으셔야 되죠. 자, 근데 주님께서 이제 솔루션을 제시해 주신 것인데 그것이 삼 절 이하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사 절입니다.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오 절이 이제 솔루션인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어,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죠? 네 눈 속에서 먼저 들보를 뺄 때에야 그 후에야 밝히 볼 것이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밝히 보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편견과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들로 꽉 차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티가 자꾸 보이는데 주님께서 뭐라고 해결책을 제시해 주시냐면은 너가 갖고 있는 들보를 뺄 때 다른 사람의 티를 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 잘 보지 못한다. 여러분, 끊임없이 여러분 안에 비판의 능력들이 막 솟고 있다고 하면은 경계에 경계를 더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여러분의 마음을 잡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이것이 서로를 힘들게 하는지 몰라요. 근데 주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뭐라고 얘기하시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먼저 빼라. 그것이 참된 해결책이라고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질 때 오늘 주님의 말씀이 뭐라고요? 제가 이제 오늘 설교 제목을 삼아봤는데 그 후에야 밝히 볼 수 있다. 여러분 정말 밝히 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정말 해결하셔야 될 부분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마인드를 가지고 사람을 보는 일, 영으로 내가 다른 사람을 보는 일들에 대해서 길들여져야 되는데 악한 것에 길들여지게 되다 보면은 자꾸 비판의 칼을 높이 들게 되는 거, 여러분 이 부분을 오늘 하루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주님께서 얘기하시는 것은 뭐냐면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어제 묵상하였던 것처럼, 여러분 어제 숙제하셨어요? 들꽃을 보셨습니까? 날아가는 새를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진정한 참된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주님께서 얘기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발을 땅에 딛고 사니까 자꾸 이 세상의 가치와 의미에 대해서 주목하다 보니 이게 서로 이렇게 섞여버려가지고 뭐가 거룩한 건지 뭐가 의미가 있는 건지 뭐가 가치가 있는 건지 잘 모를 수 있다. 그렇지만은 주님께서 이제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자, 메시지 성경을 좀 더 풀어드리게 되면은 거룩한 것으로 장난치지 마라. 농담과 바보짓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다. 거룩한 신비를 한갓 슬로건으로 격하시키지 마라. 시대를 따라가려다가 너희는 오히려 약아져서 불경스러운 사태를 부를 뿐이다. 자, 여기서 우리에게 경고하는 메시지가 뭐죠? 거룩한 신비를 한갓 슬로건으로 격하시키지 마라. 사울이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하찮게 여긴 것이죠. 하나님께서 맡기신 거룩한 소명을 자기의 영광을 따라 살다가 하다 보니까 이게 세상의 영광이 다인 것처럼 해서 다윗을 그냥 쫓아서 죽이려고 하는 모습으로 전락하게 되고 왕의 위치에서 벗어나게 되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악인지 모르시죠. 우리는 왕과 같은 제사장 하나님께 부르셨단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룩한 사명과 소명이 있는데 자꾸 이 세상 것을 따르게 됨으로 인하여서 뭐가 거룩인지 뭐가 의미인지 뭐가 가치인지를 모르고 채로 살아가는 것, 이것을 조심해라. 그리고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칠 절 이하에 보면은 여러분 그 유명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Ask, seek, knock. 구하고 찾고 두드리기라고. 이것은 간절한 세 번의 강조법이죠.
너희들이 하나님께 구할 것들을 이렇게 간절히 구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결론적으로 좋은 것을 주시겠다. 이 좋은 것은 누가복음이나 요한복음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허락하시겠다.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참된 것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영원한 것을 볼 수 있고 의미가 무엇이고 가치가 무엇이고 값진 것이 무엇인가 볼 수 있는, 그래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영의 충만함이죠. 자, 제가 말씀을 선포할 테니까 아멘으로 화답하시고 십일 절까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팔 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구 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십 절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십일 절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기서도 하물며라고 하는 단어를 쓰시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간구해야 될 것들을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부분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타이밍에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존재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 한해서 결론을 좀 지어보도록 할 텐데, 이제 결론은 십삼 절, 십사 절인데요. 제가 봉독해 올리고 이 부분을 조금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십사 절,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주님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두 가지 문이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잘 묵상해야 될 것은 이것은 옵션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 세상 살면서 넓은 문을 택하거나 좁은 문을 택하는 두 문이 있는데 택하라 이런 게 아니고 반드시 좁은 문, 좁은 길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고요. 누가복음에 보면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한 거죠. 그러니까 넓은 문도 널려 있는데 우리가 이 넓은 문과 넓은 길에 많은 마인드가 빼앗길 수가 있는데 그러지 말고 좁은 문, 좁은 길이 있는데 거기를 계속 힘써라. 그러니까 어느 것을 선택해서 너가 이것을 하는 이런 차원이 아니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 넓은 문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들어가면 넓은 길이 나오겠죠. 그럼 이 세상에서 그냥 그 길은 편하고 좋고 그러니까 세상이 주는 그 안락함 혹은 자기의 욕망대로 살아가도 뭐 누구도 터치하지 않는 그냥 대다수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길, 부와 명예를 좇고 찾아가는 그 길, 그리고 서로 치열하고 경쟁하여 다른 사람을 누르고 탑에 올라서려고 하는 그 길, 그래서 그 거기에 앉은 자리에게 영광을 돌리고 그 길에 있는 사람들을 박수 쳐주고 또 그 길을 위해서 달려가는 소위 레드 오션에 대한 부분이죠. 이 부분은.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신 좁은 문은 무엇이죠? 좁은 것입니다. 일단은 길이 좁다는 얘기예요. 길이 좁다는 것은 무슨 얘기죠? 불편하다는 얘기고, 찾는 이가 적다는 얘기고, 또 주님께서 여기에 그 협착하다라는 표현을 쓰고 계신데, 협착하다는 말을 그 헬라어 어원을 살펴보면은 이게 이제 우겨쌈을 당하다 혹은 환난을 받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좁은 길을 갔는데 뭔가 우겨쌈을 당하고 환난이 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환난을 받고 우겨쌈을 당하고 핍박을 받고 했던 그 길이 좁은 길이라는 얘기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길들이 있는데 그 길 끝에가 무엇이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이 넓은 문, 넓은 길로 가는 자들의 끝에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거기는 멸망이 있다라고 하는 얘기고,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자들에게는 생명으로 인도한다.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결단을 해야 될 부분이 있으시죠. 그것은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이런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제가 아멘으로 여러분 화답하시고 기도할까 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하셨죠. 자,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삶 쉽지 않아요. 그리고 주님을 따라간다고 하는 것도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평강과 은혜를 경험한다는 얘기죠. 비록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일은 좀 부족할 것입니다. 그리고 불편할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 길 끝에 계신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십자가 또 주님의 길 따라가셨으면 좋겠고, 마지막 부탁합니다. 너무나 많은 이렇게 정제되지 아니하는 말과 행동으로 인하여 비판의 말로 인하여서 영들이 죽어가는 것은 거두셔야 되죠. 여러분 가정과 또 여러분의 부서, 우리 교회 섬기는 이 모든 곳에서 성령의 운행하시는 임재 가운데 충만한 언어들이, 그리고 회복의 언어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자녀들이 이 말씀을 듣습니다. 얼마나 많은 경우에 또 사람에게 험한 말, 비판의 말을 쏟아냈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그것을 거두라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부메랑이 되어 많은 사람을 치고 돌아오고 결국은 나를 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살리는 말, 사랑의 말, 영의 말을 회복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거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하나님께 허락하신 거룩함, 영원함, 참됨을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내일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이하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